지금 아침 8시 반쯤 됐는데 차들이 뭐 트래픽이라 엄청 많네. 엄청 많아. 저쪽 저기 간판에 마야라고 써있네. 밤에는 뭐 우글우글 하다 못해 엄청나게 사람이 많습니다. 우리가 묵는 에어비앤비가 저기고요. 쭉 돌아서서 여기가 원님만이라는 데입니다. 원님만. 난 처음에 무슨 호텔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저거야, 쇼핑 거리예요 그냥. 어제는 몰랐는데 호텔 바로 길 건너니까 원님만이라는 쇼핑 거리가 있어요. 음식하고 뭐 이런 거. 여기 가서 점심 때 돼지고기 뭐? 땀썸?
몰라, 이름도 몰라. 땀냠?
땀념. 돼지고기 땀념하고
오징어 땀냠. <laughs>
코코넛하고 오징어 새우 해물 땀념. 그래갖고 이게 한국으로 말하자면 짬뽕같이 생긴 땀념입니다. 이게 전부 10불어치예요. 꽤 비싸네. 저 오징어가 짬뽕같이 생긴 게 오징어 땀념이 얼마, 그게 얼마지? 150바트. 한 5불 정도. 얘가 한 3불. 그러니까 3불도 안 되는구나. 그리고 요게 2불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밤에는 저기서 공연도 하고, 그리고 그냥 길 가건물처럼 이렇게 멋있게 지어놓고서 여기에 음식점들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. 음식점뿐만 아니라 저쪽으로 가면은 그 액세서리 뭐 이런 거 파는 거 그런 마켓들이 있어요. 음식도 뭐 엄청 다양해. 특별히 과일 주스들이 많아. 저쪽으로 가면 이제 조그만 상점들.
백화점이 크기는 한데 파는 물건들이 별로 이렇게 썩 좋지 않네. 그래서 이게 지하 2층부터 지상 6층까지. 그리고 여기 극장도 있네요. 내일은 극장에 가서 글래디에이터를 볼까 합니다.
거기는 사람 안 다니니까.